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에 아주 중요한 종목이 상장합니다. 아마도 8월에 청약했던 종목 중에서는 가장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삼양컴텍이 상장하고요. 오늘은 삼양컴텍에 대해서 몇 가지 내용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삼양컴텍만 단독 상장하거든요. 상장일의 변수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고 주관사가 신한투자증권과 NH투자증권이었는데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내가 어디로 청약을 했는지 지금 생각을 한 번 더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삼양컴텍 우리 사주조합에 약 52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었는데 직원들이 모두 청약을 했더라고요. 직원들이 약 40억 원 물량을 받아갖고 우리 사주가 미달 없이 모두 완판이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상장을 했던 대한조선과는 다른 상황이잖아요. 회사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직원들이 많았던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상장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자, 그리고 삼양컴텍 수요 예측 결과도 아주 좋았습니다. 약 2,500개 기관이 참여를 했으니까 공모주 투자에 참여하는 기관은 거의 전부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의무확약을 신청한 비율도 48.4%로 최상급의 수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최종 의무확약이 79.4%로 걸렸더라고요. 지난번에 대한조선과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정말 확약이 크게 걸려있는데 이 종목도 기관이 5주를 받았으면 4주는 상장일에 팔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양컴텍은 안 그래도 유통 물량이 괜찮았는데 의무확약이 크게 늘어나면서 더 좋아졌는데요. 상장일에 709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 전체 주식의 17.2% 물량만 유통되는 조건이고 그리고 유통금액도 546억 원으로 그렇게 부담스러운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게다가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는 전체 주식의 3.2%에 해당하는 133만 주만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기존 주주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는 소액주주 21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21명이 약 133만 주를 보유하면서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게 되었는데 소액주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약간 단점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기존 주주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지가 않고 상장일 흐름에는 영향을 크게 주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톡옵션 같은 걸로 상장일에 추가될 수 있는 물량도 없으니까요. 삼양컴텍은 유통물량 조건이 아주 좋기 때문에 유통물량 측면에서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유사 기업들의 value를 체크를 해보니까 청약할 때보다는 주가가 조금 내려왔더라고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고 LIG 넥스원도 주가가 조금 내려와 있던데 아무래도 이번 주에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이 회담을 하다 보니까 방산 섹터가 조정을 조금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삼양컴텍은 PER 약 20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 유사 기업들 세 종목보다 value가 조금 더 낮게 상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value 측면으로도 매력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사실 코스닥으로 상장하잖아요. 상장일에 value가 큰 의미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수급 측면으로 시세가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최근 공모주 분위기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에 상장을 했던 G2G 바이오가 굉장한 저력을 보여주더라고요. 사이즈가 조금 크게 상장을 했다 보니까 공모가 2배 넘어가는 그런 큰 시세가 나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거의 50% 정도로 출발을 했고 주가를 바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장 초반 이후에는 흘러내렸기 때문에 시세를 마무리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러다가 점심때 올렸고 다시 막판에도 또 올렸는데 거의 흘러내리지 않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공모주 패턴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 직후에도 주가를 어느 정도 올렸으니까요. 시초 가격에 과감하게 배팅한 분들에게도 좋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IT캠이 시작 이후에 주가를 거의 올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G2G가 약 20% 가까이 올렸으니까 분위기를 다시 조금 살려주었고요. 그리고 삼양컴텍의 경우에는 대한조선과 의무확약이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대한조선은 상장일에 99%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막판에 살짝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대한조선의 흐름을 조금 살펴보면 상장일의 주가는 99,400원까지 올라갔지만 다음 날에는 95,000원까지만 상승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내려왔거든요. 그런데 상장하고 이틀 뒤부터 공모가 2배를 넘겼고 5일째는 주가가 11만 6천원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대한조선의 경우에는 상장일에 매도를 하는 것보다 며칠 뒤에 매도하는 게 조금 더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 공모주 투자가 그래서 매도가 참 어렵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는데 여하튼 그래서 이번에 삼양컴텍도 상장일 이후에 더 크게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그냥 원칙대로 상장하는 날 라이브 방송이 끝나기 전에는 삼양컴텍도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삼양컴텍은 여러가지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공모가 2배 넘겨주지 않을까 기대를 살짝 해보고 있는데 공모가 2배 상승한다면 주가가 15,400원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삼양컴텍을 시작으로 계속 상장이 이어지잖아요. 시초 가격 이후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반드시 나와야 되고 다음날 상장하는 SN시스에게도 좋은 분위기를 잘 연결시켜 주기를 간절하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삼양컴텍은 약 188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증거금이 약 720만원 필요했었거든요. 이틀간 이자 비용이 약 940억 원 정도였고 상장일의 주가가 9,000원 넘어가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됩니다. 공모가 비교하면 17%만 상승하면 되는 가격이니까요. 아마도 이번 종목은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에게도 좋은 수익을 선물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 아침에도 라이브는 진행을 하니까요. 시간이 허락하시는 분들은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고, 그리고 청약하셨던 분들 좋은 가격으로 보내시고요. 기분 좋게 한 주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